네, 어제 모두 다 이 소식을 들으셨겠지만 우리나라 헌정 사상 세 번째로 탄핵이 있었습니다. 어, 좌우의 이념 대립과 정의의 공정의 문제, 그리고 거짓과 개혁 등 어, 정말 조용할 날들이 최근에 없었네요. 이런 상황에서 믿는 우리는, 그리고 우리 바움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기도에 대한 어, 설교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의 설교의 제목은 나라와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라입니다. 다 같이 제가 적은 한 문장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은 한 민족보다 강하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은 전체 민족보다도 강하다라는 말을 스코틀랜드 종교개혁자 존 낙스가 들려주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이 된 이 시국에 우리 대한민국과 이 땅의 크리스천들을 향하여서 너무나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도하라! 나라를 위해. 기도하라! 위정자들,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희망의 불씨가 되는 기사를 제가 국민일보를 통해서 이틀 전에 보았습니다. 한 기독 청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올렸어요. 그러면서 그동안 누렸던 평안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음을 자기가 잊고 살았다라고 고백을 하며 기도하지 않았음을 회개하였습니다. 그리고는 그 에스엔에스의 그 댓글에 수없이 많은 청년들이, 대학생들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힘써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러한 보도가 국민일보에 되었어요. 대학교 기독교 동아리 안에서 먼저 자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고 학생들이 일어나서 기도의 운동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보도를 통해서 제가 보았습니다. 온통 안 좋은 소식 속에서 정말 작은 희망의 불씨가 지펴지고 있구나 깨닫게 되었어요. 이렇듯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 바움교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오직 기도에 힘써야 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구약 성경의 여러 곳에서 이스라엘의 민족 위기에 봉착하였을 때 기도하였습니다. 쉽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사무엘 선지자를 중심으로 한 미스바 대각성 기도운동이 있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중심되어서 나라를 위해 금식 기도를 선포하며 나아갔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 전서를 지금 기록하면서 이 장 첫 번째부터 자기의 후임자, 자기의 후계자로서 삼은 디모데에게 들려주는 이 권면에 대해서 우리는 귀 기울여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냥 기도를 강조한 것이 아니라 이 대목이에요. 나라와 정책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임금과 세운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을 가만히 보니까 어느 도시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갔을 때 제일 먼저 유대 민족의 회당을 찾아가서 거기에 서서 복음을 전했어요. 먼저 회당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회당에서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그것을 듣던 그 크리스천들뿐만 아니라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점차적으로 복음을 그 지역에서 선포해 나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그들의 나라와 역사를 위해 기도를 먼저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의 이러한 발걸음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국가 정책, 나라를 위한 것들, 이러한 어려운 시점에 있을 때 우리는 우리나라를 먼저 생각하면서 국정의 평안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왜 기도를 힘써야 할까? 왜 나라와 민족인가? 라고 봤을 때 첫 번째는 이와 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다음 넘겨주시면 이렇게 우리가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의 마땅한 의무이며 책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의무이며 책임일 수, 책임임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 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기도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성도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되 특별히 임금, 정치 지도자와 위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말씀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까 봤던 일 절의 첫 번째 빨간색 글씨가 뭐였냐면 첫째로라는 것입니다. 첫째, 첫째로.
이거는 뭐 논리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순서를 가르치기 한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영역에서 우선순위로 신경을 써야 할 중요한 덕목이 있는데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첫째로라고 표기해 놓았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우선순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삶의 영역에서 우리가 많은 의무를 가지고 있지만 첫 번째 의무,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들려주고 있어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나라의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나라와 민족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라의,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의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첫째로 권하는데 그게 일 절에 나와 있어요. 보니까 간구, 기도, 도고, 감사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간구는 무엇일까요? 아주 간절하게 애원하듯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간절하게 애원하는 거예요. 기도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도가 하나님과 더불어 교통하고 대화하는 것이죠. 그 모든 행위가 기도입니다. 도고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간절히 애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도고는 무엇이에요? 도고는 타인을 위해서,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의 임금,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 영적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베푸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 형태, 간구, 기도, 도고, 감사, 네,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무엇을 취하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 정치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한마디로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간구든 기도든 도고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뭘 쉽게 할까요? 기도하는 것보다 비판하는 것을 너무 쉽게 합니다. 예, 비판하는 것은 돈이 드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입을 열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편해요. 근데 기도는 어떻죠? 내가 무릎을 꿇어야 돼요. 내가 시간을 내야 돼요.
내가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억지로 하는 것도 신앙이지만 기도도 훈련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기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요? 하늘의 언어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귀찮은 거예요. 그냥 편하게 있고 싶어요. 그냥 잘못했다고 내가 그냥 판단하고 이야기하면 편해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첫째로 권하노니 간구와 기도와 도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라 명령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기도는 매우 중요한 일이 됩니다. 여러분, 기도의 역사를 믿으십니까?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개인 기도도 능력이 있지만 눈에 강조한 합심 기도는 엄청난 능력이 있어요. 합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를 바꾸십니다. 우리나라 한 나라의 역사의 운명을 짊어지고 기도하는 것, 기도한다는 것은 얼마나 그러니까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첫째로 첫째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째로 우선적으로 나라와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민족의 새로운 출구를 하나님께서 활짝 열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될까요? 왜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될까요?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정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할 이유는 우리가 경건하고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영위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 절 하반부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자, 이유가 나오죠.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경건이란 하나님과의 관계, 어떤 인격적인 관계를 말하는데, 닮아가는, 하나님 닮아가는 과정을 말하는데, 그 다음에 단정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단정은, 여기서 단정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경건하게 바르게 쓰면 단정해요. 누구랑? 사람들과 단정하게 지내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질서 있는 삶의 모습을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보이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이웃들과 바른 관계를 맺어서 건강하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시국이 혼란하지 않도록 나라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요즘 진짜 뉴스 보기 힘들지 않습니까? 뉴스를 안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대통령과 위정자뿐만 아니라 사법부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지금 이 시점에서는 사법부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왜냐하면 사법부가 나라의 존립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판사들이 오직 법과 양심에 따라서 바른 판결을 해야만 개인의 인권과 보장이 보장이 되고 나라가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법부가 바로 서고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언론이 바로 서야 됩니다. 언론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는 안 돼요. 국회에서 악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우리 또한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의 안보가 튼튼해야 합니다. 북한의 어떤 위협에도 나라를 굳건하게 잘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치안 유지가 잘 되어야 합니다. 범죄가 없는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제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우리가 왜 기도를 멈춰야 하겠습니까? 경제가 어려워지면 결국은 누가 어려워집니까? 서민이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모든 기도는 경건과 단정함 속에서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우리가 영위하기 위해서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첫째로 나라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같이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삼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삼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여기 보니까 제가 받으실 만한 것, 네, 빨간 표시를 해두었죠. 자, 이 신약 성경에서 이 받으실 만한 것과 같은 똑같은 헬라어가 쓰인 곳이 디모데전서 오 장 사 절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자, 아포테코마이라는 뜻인데 이게 다른 표현은 어떻게 돼 있냐면 디모데전서 오 장 사 절에는 기쁘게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앞, 하나님 앞에 선하고 기쁘시게 받아들일 만한 것이 된다라는 거예요. 뭐가요? 기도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정치 지도자를 위해서 중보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이고 기뻐 받으실 만한 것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단지 나의 필요를 위해서, 현세적인 것을 위해서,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외에 그것을 벗어버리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 삶의 영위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왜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통치자들을 친히 임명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통치자들을 통하여서, 세우신 대통령과 지도자를 통하여서, 그들의 행보를 통하여서, 그들의 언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 대통령 세우셨죠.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여당, 야당을 세우셨죠. 근데 왜 이렇게 싸울까요? 그리고 왜 이런 사태까지 벌어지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면서요. 하나님의 주권하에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면서요. 이런 질문 들지 않겠습니까? 왜 비상계엄령을 이 시대에 보게 하십니까? 왜 국정이 마비되는 이런 사태를 보게 하십니까? 이런 의문들 앞에 저는 욥기서를 살펴봤습니다. 욥기의 고난을 다시 묵상해봤어요. 고난의 대명사 욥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떠올려 보면 욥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또 고난을 겪게 되고 많은 아픔과 상처를 잃게 됩니다. 가족을 다 잃었어요. 그 고난의 이유에 대한 하나님의 답을 듣지 않고도 위로를 얻은 이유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직접 욥에게 나타나셨고 이에 욥은 하나님의 그 나타나심 앞에서, 말씀 앞에서 입을 다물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면을 보게 돼요. 자, 욥기서 사십 장 사 절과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보소서, 하나님이 욥 앞에 나타나셨어요. 그러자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의 질문에 제대로 대답도 못했고 하나님께서 왜 그런 고난을 주셨는지 답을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의 앞에 나타나시니까, 그의 앞에 대면하니까 욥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과의 만남 그 자체로, 하나님과의 대면 그 자체로 그는 대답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자체가 어떤 답보다도 더 좋은 것이 됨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어요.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대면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입을, 불평하는 입을 닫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이 위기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자리 앞으로 나아가게 이끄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로 이 어려움이 우리를 이끕니다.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도 강하다는 말을 존 낙스가 한 거예요. 기도하는 한 성도가, 기도하는 한 교회가 이 나라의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성도요, 기도하는 바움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네 번째입니다. 끝으로 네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화로운 선교활동을 위해서입니다. 평화로운 선교활동을 위해서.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본문 사 절 말씀 넘겨주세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 데 이르게 되는 것을 원하신대요. 원하신대요. 교회가 외적으로 내적으로 영적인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면 결국은 선교예요. 결국은 영원구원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 영원구원을 위해서 너희들은 나라의 대통령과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몇 년 전부터 쭉 봐왔습니다. 나라의 정치가 잘못되고 잘못된 사상이 있으면 선교사님들이 다 추방돼서 돌아왔어요. 중국에서. 그렇잖아요. 선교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지난 이월 달에 특별한 은혜를 주셔가지고 바움성품연구소와 바움교회가 함께 연합해서 캄보디아 비전트립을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특별한 은혜죠. 하나님의 귀한 은혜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이 나라가 평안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나라 정치 지도자가 바르게 국정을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하게 해외를 나갔다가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궁극적으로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냐면 선교의 문이 닫히게 된다는 거예요. 선교의 문이 닫히게 된다. 관계가 어그러지고 나라와 나라 사이의 담이 계속해서 높아지면 북한 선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선교의 문이 닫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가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받으며 진리하는 데 이르기를 힘쓰기 위해서는요, 기도에 힘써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우리 바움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라가 불안하고 동요하면 교회가 평화로운 선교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월 이십삼일 광화문에 모여서 한국교회가 함께 마음을 모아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원 구원을 위해서, 그것이 닫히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진술과 창조의 질서가 어그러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했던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모두가 한마음으로 겸허히 우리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애통하며 기도할 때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는 진정한 나라를 사랑하는 길이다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백이십 년 전에 한국에 복음이 처음 이 땅 가운데 선교사를 통해서 들어와서 주신 그 복을 잊지 않습니다. 정말 일제 침략에 망하는 나라 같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흥하게 하셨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무명한 나라 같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복음을 통해, 교회를 통해, 복음의 사역을 통해 이 나라가 무명에서 유명해진 나라가 되게 하셨고, 없는 나라 같았으나 지금은 부유해졌고, 안 되는 나라 같았으나 지금은 모든 것들이 되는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기술 선진국이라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작년 기준 한국 선교 대상국이 전 세계 국가가 지금 백구십팔 개국이 있습니다. 백구십팔 개국 가운데 백칠십사 개국이 이만 이천 명의 한국 장기 선교사님들이 파송을 받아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나가서 오직 복음을 위해서 선교지에서 헌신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축복이 끊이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평화롭게 평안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을 뛰어넘어서 이 나라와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평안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선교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바움교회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때에 나 한 사람이, 한 성도가, 우리 교회가 나라를 위해서, 대통령과 지도자를 위해서, 앞으로 남은 모든 국정의 운영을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가 모아지고 기도가 쌓이면 이 땅에 하나님께서 다시 평안을 회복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